안녕하세요. Jay쌤여행티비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개장한 한국의 바나힐과 힐링 트레킹을 소개합니다. 여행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정보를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창군 고제면에 있는 거창산림 레포츠파크에서 여행을 시작합니다. 매표소를 지나 이 층으로 올라가면 쉼터와 전망대 입구가 나옵니다. 트리탑은 총 길이가 백삼십삼 미터이고 평균 높이는 십 미터입니다. 가볍게 산책하며 백두대간의 수려한 경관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트리탑 정상부에 라이트핸드 전망대가 있습니다. 높이는 십팔 미터이고 면적은 십 제곱미터입니다. 이 파크 조성에 사백오십칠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고 십 년 만에 준공됐습니다. 산림 레포츠 시설, 숙박시설, 오토 캠핑장 등의 다양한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거창 북부권의 관광명소 개장으로 동서남북 관광벨트가 완성됐습니다. 향후 마운틴 코스터를 비롯한 레포츠 시설이 추가로 준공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북으로는 덕유산을, 남으로는 경남의 산줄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투명 철제 구간도 있어서 약간의 스릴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간을 지나 라이트핸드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이 전망대는 한국의 바나힐로 불리고 여수의 마이다스의 손과도 비슷합니다. 이곳은 백두대간의 크고 바른 정기를 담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나무 느낌의 오른손으로 조성됐습니다. 관광객들이 바른 정기를 받아 이곳을 즐겁게 체험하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수승대를 방문합니다. 이곳은 명승 제오십삼 호로 지정된 명소이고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계곡을 따라 이동하면 구연서원이 나옵니다. 이곳은 중종 때 요수 신권이 서당을 세워 제자를 가르치던 곳입니다. 뜰에 서원 사적비가 있고 신권을 기리는 상고수 장비도 있습니다. 거북바위 주변은 드라마 촬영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승대 무병장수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구연교를 건너면 반대편의 거북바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바위는 수승대의 명물이고 계곡 중간에 떠있는 모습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거북이를 닮았고 곳곳에 글귀가 쓰여 있습니다.
계곡 끝쪽에는 계곡을 이어주는 현수교도 있습니다. 정자와 거북바위가 주변 풍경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거북바위 위에는 세월의 아픔을 견뎌낸 소나무들이 곳곳에 자라고 있습니다. 계곡을 건너면 신관이 풍류를 즐겼던 정자인 요수정이 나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무병장수 둘레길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이 둘레길에는 총 세 개 코스가 있고 총 길이는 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일 코스는 거북바위부터 용암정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길이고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주로 데크길과 야자수 매트길이 이어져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늘이 많아서 많이 덥지 않고 시원한 계곡 소리도 듣기에 좋습니다. 오백 미터 지점을 지나면 이정표가 나오고 갈림길이 나옵니다. 위로 올라가는 길은 출렁다리 방향이고 용암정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긴 계단을 내려가며 아름다운 계곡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이정표가 설치되어 있어서 쉽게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정표에서 이백 미터를 더 이동하면 일 코스 종점인 용암정이 나옵니다. 용암정은 천팔백일 년에 용암 인석형이 위천강변의 바위 위에 지은 정자입니다. 이어서 무병장수 둘레길 이 코스를 걷습니다. 이 코스는 용암정부터 출렁다리까지 길이는 일 점 이 킬로미터이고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다리를 건너 다시 계곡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도로를 따라 데크길이 길게 놓여 있습니다. 데크 계단을 오르내리면 다시 평지가 이어집니다. 용암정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를 이동하면 출렁다리가 가까워집니다. 이제 이 코스 종점에 도착하고 출렁다리를 찾아갑니다. 계단을 따라 백 미터 정도를 올라갑니다. 주변의 소나무 숲을 감상하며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합니다. 이제 스릴 넘치는 출렁다리를 건너봅니다. 수승대 출렁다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준공됐습니다. 길이 이백사십 미터의 무주탑 현수교이고 주변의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폭은 일 점 오 미터이고 통행하중은 천삼백십 명일 정도로 튼튼합니다. 또한 삼십일 점 사 미터 퍼 세크 강풍에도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내진 일 등급 설계이고 재현 주기는 천 년입니다. 바닥은 투명 철망으로 돼 있어서 스릴을 더해줍니다. 좌우로 계곡과 주변의 아름다운 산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상당한 높이에 설치되어 있어서 아래가 까마득하게 보입니다. 실제 길이보다 더 길게 느껴지고 흔들림도 꽤 큽니다. Y자형인 우두산 출렁다리와 함께 거창을 대표하는 현수교입니다. 이제 마지막 구간을 지나 출렁다리 반대편에서 보이는 풍경을 감상합니다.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무병장수 둘레길 일 코스와 이어집니다. 출렁다리를 다시 건너 이 코스 종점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무병장수 둘레길의 마지막 삼 코스를 걷습니다. 출렁다리부터 거북바위까지 총 길이는 영 점 칠 킬로미터이고 십오 분이 소요됩니다.
Cars to fix, bills to pay,
데크길이 이어지고 전망대에서 출렁다리를 올려다 볼 수 있습니다.
rooms to clean, meals to make.
시원하고 아름다운 계곡과 주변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What a life that we design. I do it a million times with
그늘은 별로 없지만 걷기 좋은 데크 계단과 평지가 이어집니다.
never get tired. You're my piece of heaven on earth.
시원한 계곡 소리를 들으며 걸으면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Oh, you make it all worth it. You're the
종점까지 시야가 확 트인 구간이 이어집니다.
snooze just to stay next to you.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편안한 흙길을 지나 종점인 거북바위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Jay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ttle world, but so grand. Picking up the bread and wine.